졸려 하기 싫네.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일단 fx가 2차 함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1 밖으로. 자, 그러면 마이너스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2. 그러면 임마 이거는 꼭지점이 마이너스 1,2고 위볼록인 상황이죠. 그 다음에 gx는 자, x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 따라서 gx는 1, 마이너스 2에서 아래볼록 요렇게 그림이 그려지는 상황이네. 자, 요렇게. 근데 여러분 <clears throat> gx 이 뭐야? 갈라치네. 그러니까 얘를 평행이동시킨 거랑 x축으로 b만큼. 그러니까 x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시키면은 이렇게 평행시키면은 여기가 몇 컴마 되죠? 여기 몇 컴마 돼요? 1 마이너스 b 컴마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 X축으로 마이너스 b만큼. 그래서 x축으로 마이너스 b만큼. X 대신 x 플러스 b. X축으로 마이너스 b만큼 이동. 여기까지 이해돼요? 그럼 여러분 봐봐. 그러니까 지금 뭔 구조냐면 이 함수, 이 함수를 같이 그릴 거다. 근데 A 왼쪽은 fx 그릴 거고 A 오른쪽은 gx 플러스 b를 선택할 거래. 자, 일단 아니 그러면 왼쪽에 있는 거든 오른쪽에 있는 거든 1대1 대응이 돼야 되니까 1대1 함수면서 꽁치. 자, 그러면은 일단 가로로 껐을 때 몇 점 만나야 돼 무조건? 1대1 대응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가로로 그었을 때 몇 점 만나야 돼요? 한 점 이하로 만나야 되겠죠? 자, 두 점 만나면 안 돼요. 그러면 여러분, 그 다음에 공역이 실수 전체니까 치역도 실수 전체 나와야 돼. 그래서 꽁치 되면서 1대1 대응이 되겠죠. 그러니까 y가 이렇게 다 먹어야 돼요. 이렇게. 맞죠? Y가 실수 전체를 다 먹어주는 그래프가 나와야 되고 가로로 껐을 때 한 점, 한 점, 한 점, 한 점 요런 식으로 만나줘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이걸 잘 조합을 해야 되는데 일단 여러분 얘만 봐봐봐. 얘만 딱 쳐다보면은 여기 어딘가 이제 A를 잡을 거잖아. A 왼쪽만 그릴 거라며. 맞지? 그러면 여러분 일단 A가 여기 있으면 돼, 안 돼? 여기 있어버리면은 A 왼쪽 그림 딱 그리면 두 점 만나니까 안 돼, 돼? 안 돼. 맞죠? 일단 A 선택이 어떻게 돼야 된다? A 선택이 요 왼쪽으로 가져야 돼, A가. A가 요쪽으로 선택이 돼줘야 되는 상황이죠. 요렇게. 요렇게 선택이 돼서 얘만 이렇게 딱 그려져야 교점이 하나씩 나오겠죠. 그치? 이해됩니까? 그러면 A는 마이너스 1보다는 어떤 위치? 작거나 같은 위치 캐치 하나 하시고. 됐지? 그러면 여러분 A 왼쪽은 확정인 거야 지금. 그러면 지금 A 왼쪽 있잖아요. A 왼쪽.
A 왼쪽은 얘 확정이야. 빨간색. 자, 저 빨간색 확정이니까 요 A, 라는 데서 이렇게 내려와야 돼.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 오른쪽에다가 gx 플러스 b를 그릴 거야. 맞죠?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A가 A, 자, A 오른쪽 그릴 거잖아. 그럼 A가 여기 있으면 돼, 안 돼? 그럼 그림이 이렇게 나오는데. 그럼 두 점 만나는데요? 돼, 안 돼? 안 되잖아. 맞지? 역시 A가 어디 있어야 된다? A가 오른쪽에 있어야 돼요. 여기 있어줘야 돼. 그래야 이렇게 두 점이 안 나오, 두 점 만나는 게 안 나오지, 그림이. 맞죠? 그러니까 1-b가 또 요렇게 있어야 돼. 그럼 요것도 그림이 확정이야. 요거 확정이잖아. 뭔 말인지 알겠어요? 이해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 봐봐. 이 그래프가 이렇게 붙으면 안 되잖아. 이러면 치역이 비어요. 이해돼요? 요렇게 되면 안 되잖아. 그럼 치역이 비잖아. 마찬가지. 요 밑으로 와도 안 되잖아. 두 점 만나잖아. 알겠죠? 당연히 둘이 A에서 어떻게 돼야 된다? 만나야 돼. 그래서 얘가 이제 요렇게 들러붙으면서 이제 치역 실수 전체 1대1 대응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얻은 정보를 좀 조합해 보면은 요 A, A, 지금 A 넣어봐. GA 플러스 B죠. 그 다음에 얘는 A, FA죠. 자, 그러면 이 위치랑 이 위치가 어떻게 되라고 일단? 같아야 돼. 둘이 같아야 되잖아. 만나야 되잖아. A에서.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잡아낸 거 빨리 잡아내면은 아, 일단 GA 플러스 B랑 FA랑 같다. 요거 만족하면서 자, A는 마이너스 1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고 A는 1마 B보다는 크거나, 그러니까 한 번에 하죠. A는 1마 B보다는 잠깐만. 야, 연립 동시에 만족해야 되죠. 1마 B보다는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1보다는 작거나, 이거 이렇게 만족해주면 된다. 요거만 만족해주면은 자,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면서 1대1 대응 그래프가 나오는구나. 됩니까? 끝이야. 여기까지만. 이 검은색 이것만 만족하면 돼. 이 추론한 결과 아, 이걸 만족하면은 1대1 대응이구나. 됩니까? 이해돼요? 여기까지 질문? 가자. 자, 그러면 여러분 봐봐. 자, 이제 다 필요 없고 요것만 딱 보면 돼. 요거 딱 보면은 A, B 집합 A. 그러니까 만족하는, 이걸 만족하는 A, B 집합 A. 그럴 때 0, K가 되냐? 안 돼. 이 A라는 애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죠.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해야 되는데 0이 있을 수가 있나? 이 공짜죠, 이 탈락 이거. 됩니까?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며. 맞죠? 자, 그 다음에 A가 마이너스 1일 때 B가 4면은 성립하냐? 해봐야죠. 아, 졸 귀찮네. 이거부터 하자, 이거부터. 이거부터 좀 하러 가자. 이 식 좀 풉시다. 자, G에다가 A 플러스 B 넣어요. G에다가 A 플러스 B 대입.
A 플러스 B 대입. 자, G에다가 A 플러스 B 대입 같다 F에다 A 대입. 요거부터 정리 좀 합시다. 질문 됩니까? 여기까지 괜찮나요? 자, 여러분 그러면 이제 요걸로 니은 할 거야. 니은 가자. A가 마이너스 1이고 B가 4면은 이거 성립하냐? 넣어보면 되지. 알겠어요? A가 마이너스 1이고 B가 4면은 이거 만족하느냐? 자, 그러면은 자, 니은 하라. 니은 가자. 자, 니은. 자, 우리 식 다 해놨어. 니은. 자, A에다가 마이너스 1 넣어요. B에다가 4 넣어. 그럼 마이너스 8. 그다음 B에다가 4 넣고 B에다가 4 넣고 얘가 0이냐? 오, 0이네. 됩니까? 성립해요. 일단 이 조건 만족하네. 마이너스 1이랑 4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럼 B에 4 넣어봐. B에 4 넣으면 오, good. 요렇게 되고 그럼 A 마이너스 1. 가능해, 가능해. 됩니까? 자, 니은 된다, 안 된다? 아, 다 만족하는 거야. 니은은 지금 쌤이 검은 거 쓰면 끝난다라고 했잖아요. 검은 거 만족하면 끝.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지 확인해 봤더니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다. 아씨, 디귿 때문에 어차피 다 구해야 되네. 어차피 다 구해야 되네. 잠깐만요. 그러면은 디귿은 이제 찾는 거잖아, 그냥. 이거 찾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 어차피 지금 이게 지금 A잖아. 아, 이 뭐고 귀찮게. A로 바꿔, 이거. 자, 여기 바꿀게. 여기 바꾸고 풀어서 전혀 상관없죠. 됩니까? 우리 이미 A로 정리해놨으니까 헷갈리잖아. 그러니까 M 말고 그냥 A로 바꿀게. 자, A 플러스 B 모두 이건 일단 만족하는 걸 찾아야 돼, 지금. A가 정수일 때 만족하는 걸 찾으래. 그러면은 우리 좀 전에 A가 마이너스 1일 때 하러 가자. 에이씨, 해야 되잖아, 그러면. A에 마이너스 1 넣고 B 좀 구할게요, 여러분. 되는 게 4 말고도 있을 수도 있잖아. 무슨 말 알겠습니까? 그럼 A에다 마이너스 1을 넣고 A에다 마이너스 1 넣고 그래서 보니까 자, 두 개 뜨는데 근데 잠시만요. 자, B가 0이면 이거 만족해요, 아니에요? B가 0이면 B가 0이면 1A 마이너스 1 말돼요? 안 되죠, 탈락. 자, 그럼 일단 요거 한 쌍 찾았다. 자, 마이너스 1,4 하나 찾았어요. 자, 그리고 그냥 해보지 뭐. 마이너스 2 해봐요.
하다 보면 안 되는 순간이 있겠네. 뭔 말인지 알겠어요? 뭔가 범위 잡는 게 있을 수도 있는데 귀찮아. 그냥 넣고 해봐, 여러분. 그럼 이제 A에다 또 마이너스 2 넣어. 그러면은 8 마이너스 4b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2는 0. 그럼 b제곱 마이너스 6b 플 6은 0. 근의 공식 1분의 마이너스 b의 절반 풀마루트 절반 제곱 마이너스 ac. 그러면 3보다 큰 거 하나, 3보다 작은 거 하나 이렇게 나오네. 아씨, 뭐야 이거. 자, 그러면 잠시만요. 자, 우리 이걸로 보자. 이거만 보면 된다. 요거만 볼게요. 자, 이게 지금 a 플러스 b가 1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이거는 할 필요 없어. 왜냐면 이걸 생각하면서 마이너스 2로 갔잖아. 정수 a를 얘를 생각하면서 마이너스 2로 갔잖아요. 맞지? 얘는 됐고 얘네 둘이만 보면 되는데 둘이 더해서 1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러면은 얘네 둘이 더해봐. 얘네 둘이 더하면은 1마 루트 3이니까 1보다 크거나 같지 않죠. 됩니까? 1보다 크거나 같지 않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 조건을 만족 안 하죠. 이게 탈락이고. 그 다음에 얘네 둘이 더했을 때는 1보다 크니까 되네. 그러니까 이때는 b가 얘다 지금. 괜찮아요? 이해돼요? 조건을 만족하는 걸 찾아야지. A가 마이너스 2일 때. 그러면은 자, 얘는 그러면 좌표가 마이너스 2, a, b 요렇게 되겠네. 자, 하나 더 찾았고. 자, 이제 a는 마이너스 3 하러 갑시다. 조만간 안 될 것 같은데. A가 저 숫자가 좀 작거든요, 여러분. A가 마이너스 3이면은 자, 마이너스 3 넣어. 18, 자, 마이너스 4, 6b, 마이너스 6b, 자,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2. 자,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8b, 플러스 16, 0, b 마이너스 4의 제곱은 0, b는 4. 이것도 만족하네. 이거 되네, 여러분. 이거 만족해요, 안 해요? 둘이 더하면 되죠. 이거 마지막인 것 같은데 딱 1이거든요, 지금. 자, 그러면 지금 얘가 마이너스 3,4죠? 돼요. 자, 이제 안 될 것 같은데. 자, 마이너스 4 넣어봐. 자, 얘 마이너스 4 집어넣으면은 32, 마이너스 8b, 맞죠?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2는 0. 그럼 b제곱, 마이너스 10b, 어치. 판별식. 절반 제곱, 안 돼. 자, 실근이 안 나옵니다, 이제. 앞으로는 더 안 나오겠죠? 왜냐면 점점점 이 뒷수가 커져요. 지금 구조를 보니까 마이너스 5만 넣어도 여러분 이게 벌써 50이야, 이거. 저기 벌써 50 돼버리고 여기 찌끄레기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잖아요, 여러분. 요렇게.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12b 플러스 48 이퀄 0, 판별 쓰면은 절반 제곱 마이너스 ac 안 돼, 안 돼. 점점 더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b실근이 이제 안 나온다는 얘기죠. 알겠습니까? 결국 b실근이 이제 안 나오게 될 거고, 아, 이거 이제 마이너스 4부터는 답이 없겠구나라는 게 추론되겠죠. 자, 결국에 지금 되는 게 이 네모 3개만 딱 가능해.
자, 그러면 이 가능한 이 해 둘이를 더한 게, 더하래. 그러면은 얘네 지금 둘이 더하래. 3. 그 다음에 얘네 둘이 지금 더하래. 그러면 1 플러스 루트 3. 그 다음에 얘네 둘이 더하면 1. 자, 이 세 개를 다 합치래. 맞습니다. 그치? 자, 그러면 지금 니은도 아까 맞았었으니까, 어? 답이 없다. 제 얘기를. 어? 5 플러스 루트 3 딱 나오는데? 잠시만요. 아, 나한테 왜 그러니? 니은 디귿이 없잖아. 기역은 확실히 틀렸다. 기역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아, 기역, 아, 존재하지 않는다. 맞네요. 이 뒤를 안 봤다, 여러분. 이것만 봤어요. 이것만. 이것만 봤는데 이거 안 돼 했는데 존재하지 않는다네. 맞죠? 이거 존재하지 않잖아, 여러분. 0이니까 안 되잖아. 이해돼요? 그냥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맞는 답일 거고 다 되겠다. 왜 맞았다면서 얘기를 안 해주노? 웃긴 친구네. 조서연.
네?
맞았다며.
그거 틀렸는데요?
아, 틀렸어요. 자, 그럼 질문.
그 뒤에 거 맞았.
질문, 질문. 요 문제 말고는 뭐 그렇게 막 써.